안녕하세요. 어제 오늘은 추석날이고요. 추석 전전날 지방에서 오신 분을 위해서 배우신 내용 간단하게 다 같이 공부해 볼까요? 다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밑손 뽑기. 밑손 뽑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밑손을 뽑는다. 그래서 어디라고는 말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방이에요. 그래서 하룻밤 어제 그저께 오셔가지고 어제는 수유리에서 하룻밤 주무셨다고. 자, 밑손 뽑기 했습니다. 자, 근데 그 전에 꽈배기라고, 자, 손 바꿔서 손 바꿔 잡고 이렇게 됐을 때 앞에 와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꽈배기, 꽈배기에서 이렇게. 그래서 뒤에서 보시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까는 거, 요거 배웠어요. 그래서 돌다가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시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번. 그래서 마무리는 그냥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했습니다. 꽈배기. 자, 그리고 더감기. 더감기. 하루 전에 서울 오셔서 주무셨는데 모텔비가 7만 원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모텔에서 자본 적이 없어가지고 입이 벌어질 뻔했는데 7만 원 주셨다고, 혼자 주무시는데. 그래서 지방에 계신 분들 참고하세요. 혹시 안세진한테 올 때 모텔비가 얼마다 감안하셔서 같이 오시면은 절약되시겠다. 혼자 오셨어요. 자, 더감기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양손꼬기. 지방에서 첫날 6시간, 내려가는 날 6시간, 12시간 동안 배우신 내용입니다. 양손꼬기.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양손 꼬기. 그 다음에 들어가모, 이렇게 들어 감어 어깨 어깨 마무리하고 어깨 어깨. 지금 보신 내용은 지방에서 12시간, 첫날 6시간, 어제 내려가시는데 12시간 배우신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배운 밑손 뽑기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감어, 또 감어, 가슴에 손, 가슴에 손. 그 다음에 십자가 원, 다 기존에 나와 있는 건데 어제 그래도 거금 12시간 돈하고 썼기 때문에 숙박비에다가 또 먹어야죠. 그래서 제가 특별히 이렇게 찍어가지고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보고 복습하시라고 이런 식으로. 십자가 3. 자, 요거를 한번 제 음악에 맞춰서 계속 구독해 놓으시면 음악에 맞춰서 어떻게 해먹는 건지 제가 한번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툭 쳐가지고 십자가 3. 그 다음에 실전 후까시. 후까시 두 개 배웠어요. 자, 처음에는 여기 가서 마주보고 하나 둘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마무리는 그냥 그대로 다시 이렇게 어깨 동무 이런 식으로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뭐 그대로 이렇게 이번에는 실전 후까시에서 복 지방에서 이렇게 1박 2일로 오시면 좋습니다. 오셔서 배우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10월달에 연휴가 많아요. 그리고 마찬가지야. 이것도 똑같이 남자 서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냥 똑같이 마무리는 뭐 쉬우니까. 자, 끝으로 넣었다 빼기를 배우셨어요. 자, 넣었다 빼기, 넣었다 빼기. 그래서 요거를 여기까지 방송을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볼 테니까 계속 주의 있게 봐주세요. 그래서 넣었다 빼기를 이렇게 빼서 이런 식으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다시 또 이렇게. 그래서 다시 또 여기까지 해서 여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마무리는 여기까지. 지방 어딘지 궁금하신 분 살짝 저한테 전화 주시면 그분 비밀을 <laughs> 그래서 비밀을 지켜야 되는데 의사들은 환자의 약속을 비밀로 지킨다 그러죠. 저도 어딘지 아무리 거금을 주셔도 방송 얘기 안 가르쳐 줄게요. 자, 이번에는 그 파트너 리드를 배우셨어요. 파트너 리드는 이제 이렇게 양손 꼬기 해서 직접 주문하신 거를 해드리는 거예요. 저는 항상 이렇게 소통합니다. 뭘 배우실래요? 이렇게 물어봐요. 물어봐가지고 바로 이렇게. 그래서 좀 파트너 리드 여기서 좀 다정한 리드를 배우고 싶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여성을 이렇게 조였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있는 여성을 살포시 풀어가지고 다시 이쪽으로 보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다시 또 여기 있는 여성을 예, 그래서 요렇게까지, 예, 싹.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돌아 그랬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대로 돌려서 마무리. 그래서 여기까지 배우셨는데 한번 음악에 맞춰서 되든 안 되든 천천히 한번 해보고요. 아, 브루스도 배웠습니다. 그래서 요거 끝나고 브루스 말씀드리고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구독해 주세요. 힘들었죠? <laughs> 가지고 <laughs> 예, 그래 우리 라라님하고 만약에 뭐 현장에서 바로 댄스하고 싶은 분도 전화번호 주시면 제가 다 매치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